우리가 지금 성막에 대해서 나누는데 오늘은 성전세에 관련돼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 또 훗날에 이 이스라엘 땅에 그 다윗이 그 나는 왕궁에 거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거하는 거를 되게 속상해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이 머무시는 성전을 좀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성전을 이렇게 짓게 됩니다. 근데 성막이나 성전이나 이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는데, 차이점은 성막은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성전은 고정되어 있죠. 그러나 아주 견고하게 이제 세우게 됩니다. 내용은, 본질은, 그 속 안에 들어가는 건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막을 지으려면 또 성전을 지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그냥 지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죠. 재료도 필요합니다. 재료가 없으면 비용이 필요하죠. 건축 비용이 듭니다. 그냥 막연하게 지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성막을 지을지 비용을 준비하고 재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를 조사할 때, 인구수를 조사할 때 남자 이십 세 이상의 남성의 숫자를 세고 어, 또 그 숫자들, 그 수에 해당하는 남성들은 성전세, 여기서 말하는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걸 드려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저들이 구원받죠. 나를 구원하시고 어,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하신 하나님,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명의 속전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사를 표현한 비용으로 성전을 짓고 성전 봉사에, 성막 봉사에 사용하는 재료로 삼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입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표현하지 않으면 질병을, 재앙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생명의 속전을 통해 깨닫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동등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이 내지도 말고 가난한 자라고 해서 덜 내거나 아니면 면제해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모두 예외 없이 동일하게 반세겔씩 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인데 한번 볼까요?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물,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우리 요즘에 부유세도 있고요, 뭐 상속세도 있고 증여세도 있습니다. 세금을 많이 내요. 성전세를 낼 때는 똑같이 내래요. 왜 똑같이 내라고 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생명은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빈부격차와 관계없이 동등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동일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중심을 볼 수 있어요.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떤 장면이 생각났어요. 그게 뭐냐면 천구백구십오 년도 제 스무 살 때인데 삼풍백화점이 폭탄을 설치한 것도 아니고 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느 한 날 여러분 어, 그냥 한순간에 와르르 하고 무너졌습니다. 어, 이때 사망자가 오백이 명 나왔고요. 천사백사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왜 무너졌는지는 아실 거예요. 저 옥상에다가 그 에어컨 그 실외기 그 무거운 것들을 엄청나게 계속 계속 많이 올려놨어요. 이사회에서 문제가 있다. 그 벽에 갈라지고 있고 뭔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고 계속 사인을 줬어요. 사람들 대피시켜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붕괴 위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오너들이 듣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백화점이요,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이 가는 백화점이었습니다. 서초동 법원 안에 있는 삼풍 아파트가 있는데 삼풍 아파트에 살고 있는 주민을 대상으로 만든 백화점이었어요. 그럼 삼풍 아파트에 누가 사느냐? 서초동에는 법원이 있습니다. 대법원이 있죠. 변호사, 판사, 검, 검사들이 사는 아파트 단지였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이용하는 백화점이었습니다. 근데 여러 번의 경고의 사인에도 불구하고 무시했다가 와르르 하고 무너졌습니다. 철저한 인재였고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할 안타까운 희생이었습니다. 근데 이슈가 되었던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망자 오백이 명이라고 했어요. 사망자에 대한 보상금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삼풍백화점은 서초동에 사는 삼풍아파트 주민들을 위해 만든 고급 백화점이라고 했습니다. 사망자 중에 많은 이가 예, 변호사나 판사나 검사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들에 대한 보상금과 그렇지 않은 이에 대한 보상금을 차별해서 구별해서 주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사람은 똑똑하고 앞으로 발생할 사회적 수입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사망한 것과 일반 사람이 직장생활한 사망한 것과 이 사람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이슈가 됐었다고요. 능력 있고 똑똑하고 부유한 사람의 사망보상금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보상금을 구별해서 주는 것에 대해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소중한 사람의 생명에 대해 죽음 앞에서 이렇게 대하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생명이요, 소중합니다. 모든 사람은 동일하게 존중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부자나 가난한 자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예외 없이 소중한 생명이요, 바꿀 수 없는 영혼임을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동일하게 반세겔씩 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십 세 이상의 남자라도 생명의 속전, 성전세를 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계수할 때 제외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인가 하니 민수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그러니까 고의로 살인한 자는요, 성전세 받지 말래요. 그리고 도피성에 갔다는 건 뭔가 이렇게 불분명한, 아직 좀 해명이 필요한 죄를 지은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피성으로 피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명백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려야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생명의 속전을 드릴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셔요. 성경 전체를 한번 살펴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숨김없이 표현되어 우리를 위해 우리의 자신의 아들마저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를 인격으로 대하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여러분, 생명의 속전을 통해 깨닫는 다른 한 가지는 뭐냐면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지을 때 그리고 회막을 섬길 때 필요한 비용을 생명의 속전으로 십시일반 내도록 하셨어요. 십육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어떤 특정한 사람이 또는 물질이 부유한 어떤 한 사람이 비용을 지불하도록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성막을 짓고 성막을 섬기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동참하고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아, 교육전도사로 처음 사역을 하기 전까지 태어나서 스물다섯 살 때까지 다니던 저의 모 교회가 아, 있습니다. 지금의 영생교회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교회를 다닐 때 일곱 살 때로 기억해요. 일곱 살 때. 주일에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저희 부모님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좀 먼저 일찍 가셨어요. 저희 어머니는 어, 성가대 찬양대 지휘를 삼십사 년 하셨어요. 거기에서 엄청 오래 하셨죠. 어, 늘 일찍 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와 어, 저 일곱 살, 제 동생은 네 살 둘이서 이제 따로 교회를 예배드리러 가야 되는데 지금 생각에 거리가 일곱 살짜리가 걸어가기에는 제법 먼 거리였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우리 교회에서부터 한 롯데마트까지 정도 거리예요. 근데 일곱 살이랑 네 살짜리가 걸어가기에는 조금 멀기도 하고 또 그때는 이렇게 좀 동네가 무섭고 해서 좀 낯선 사람들도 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현웅아, 우리 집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우리 교회 장로님이 살고 계셔. 그 장로님 댁에 가면 그 장로님이 차가 있거든. 그 차를 얻어 타고 오면 돼. 동생이라. 그렇게 해. 그리고 그 장로님 댁을 가르쳐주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일찍 교회를 가셨어요. 그러니까 동생을 데리고 가는데 그때가 팔십, 아, 몇 년도지? 한 이, 삼 년도 될 텐데 그때 차 자가용 자체가 귀했죠. 지금부터 한 사십이 년 전이니까 자가용이 별로 없을 때였어요. 뭐가 나왔냐면 포니 원에 이어서 포니 투가 나왔어요. 포니 투, 저 차예요, 저 차. 근데 장로님이 포니 투를 타고 다녔어요.
와, 근데 제가 저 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주일 아침에 되면 눈이 번쩍 뜨여지는 거죠. 차를 탈 수 있다라는 그 설레임과 기대감에. 그래서 동생을 깨워가지고, 야, 우리 차를 타러 가자. 저 차 타고 우리 교회 가는 거야. 그래서 동생을 깨워가지고 장로님 댁에 이렇게 갔어요. 얼마나, 이거 우리 차도 아닌데 너무나 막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가슴이 너무너무 설레었습니다. 지금도 기억해요. 지금도 저 차만 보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그런 장로님이요, 어느 날 이제 교회가 건축을 한다고 해요. 건축을. 건축을 한다고 하는데 이 장로님이 건축 사업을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건축을 하는 과정 속에 본인이 건축위원장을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아주 훌륭한 분이셨어요. 어, 근데 장로님이 성도님들에게 이런, 이렇게 제안을 하셨습니다. 뭐라 하셨냐면, 여러분, 어, 성도님들이 십시일반 건축 헌금을 작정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한 뭐 삼백 명 정도 되는데 삼백 명이면 여러분이 나는 어, 건축 헌금으로 얼마를 작정하겠습니다. 얼마를 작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 명이 작정 헌금을 하면 삼백 명의 합한 금액이 예를 들어서 일억을 작정을 하면 본인이 일억을 내겠다는 거예요. 삼백 명 작정한 것만큼 자기 혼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으로 당신들이 이억을 작정하면 제가 이억을 내겠습니다. 헌금을. 와, 사십 년 전 얘기예요. 쉬운 얘기가 아니죠. 삼백 명 분을 자기가 하나 더 플러스로 헌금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나 이게 충격적인 놀라운 이야기여서 지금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엄청난 헌신입니다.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돈이 많이 있다고 한들, 본인이 뭐 그 이상 있다고 합시다. 그런들 누가 이런 제안을 쉽게 하겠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어려운 제안입니다. 이분이요, 굉장히 순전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헌신하는 그런 장로님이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요, 조심스러운 면이 있죠. 왜냐하면 이것에 대해서 이분을 존경하고 훌륭하다라고 하고 따르는 분도 있는 반면에 뒤에서 그래 너 잘났다 이놈아, 너 돈 많다, 너 엄청 과시하네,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 없었을까요? 있어요, 있어, 있어요. 뒤에서 수군거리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은요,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로 서로 나누고 섬기고 헌신하며 땀 흘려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다 보면요, 어떤 특정한 사람이 부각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모두가 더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생명의 속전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교회는 주님이 다스리는 교회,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로 서로가 잘 연결되어지고 결합되어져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가장 먼저는요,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없는 예배, 마음이 없는 봉사, 마음이 없는 헌금은 하나님 원치 않으세요. 원치 않으세요. 내 마음을 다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중심, 마음의 진심을 깨달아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헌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봉사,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예배를 아낌없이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